첫째 시간에는 우리가 전도자로서 기본 미션을 붙잡고 인도를 받아야 되는데, 첫째는 언약의 흐름 속에 있으라 했습니다. 하나님은 시대 시대마다 언약을 주시고 그 언약 중심으로 세상을 이끌어 가신 것을 우리가 지난번 시간에 살펴보았습니다. 자, 두 번째 시간에는 전도자의 기본 미션으로서 우리가 나눈 말씀이 말씀 성취 속에 있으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말씀으로 우리를 인도하시고 말씀을 성취시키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은 반드시 성취되기 때문에 성취되어질 이 말씀을 붙잡고 신앙생활을 하는 것은 너무너무 중요한 것이지요. 그래서 우리가 주로 붙잡는 말씀이 강단 말씀입니다. 그래서 강단 메시지가 나를 통해서 현장에 성취되어지는 응답을 받는 것은 신자로서 최고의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근데 이제 대부분 성도들이 말씀이 현장에 성취되는 이 부분에 대해서 부담을 가지고 있죠. 그런데 이제 이것이 사실은 즐거움이 돼야 되거든요. 하나님의 말씀이, 이번 주 강단 말씀이 나를 통해서 현장에 성취되어지는 그 즐거움, 이게 바른 신앙생활이거든요. 그런데 이것이 하루아침 되어지는 것은 아니거든요. 대부분 성도들이 말은 안 하고 있지만 부담스러워합니다. 그러니까 즐거움하고는 거리가 좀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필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그래서 우리가 과정이라는 것이 있고, 그래서 우리가 훈련이 필요한 것입니다. 다섯 기초도 마찬가지죠. 우리 예비 중직자들 뿐만 아니라 우리 모든 성도들이 현장에서 다섯 기초의 응답을 받아야 되는데 그것이 즐거움으로 와닿아야 되거든요.
그것이 부담이 아니라 정말로 이 기쁘고 즐거워야 되는데, 그렇게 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과정이 필요하고 훈련이 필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내년에는 이 부분에 중점을 두고 우리가 인도를 받으려고 합니다. 그래서 성도들이 현장에서 이 생명이 살아나고 이 말씀이 성취되어지고 전도의 문이 열려지고 제자가 세워지는 그런 맛을 딱 보면요, 이것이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어지겠지요. 이렇게 되어야지 지속할 수 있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그렇잖아요. 이걸 놓고 우리가 이제 전도자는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기도를 해야 됩니다. 자, 오늘은 세 번째인데, 우리가 말씀을 붙잡았으면 언약의 흐름 속에 있으면서 성취될 말씀이 무엇인지 알고 그것을 붙잡았으면 우리가 이제는 바른 기도 제목을 잡고 기도를 해야 되겠지요. 우리가 언약을 알고 성취될 말씀을 붙잡았으면 전도자로서 바른 기도 제목을 잡고 기도하는 것은 기본입니다. 그러니까 전도자는 이렇게 해야 된다는 것이지요. 그런데 우리가 바르게 붙잡아야 될 것이 무엇인가 하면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뜻이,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계획이잖아요. 하나님의 소원입니다. 근데 옛날에는 우리가 이것을 몰라가지고 주로 어떤 기도를 했습니까? 내 부족한 거, 그거 달라고 기도했잖아요. 근데 우리가 이제 말씀을 자꾸 듣다 보니까, 아, 나의 부족한 것도 기도를 해야 되겠지만은 특히 전도자는 그것보다는 하나님의 소원을 놓고 기도해야 되는 것이구나. 이걸 이제 깨닫게 되어지는 것이지요. 그래서 성경을 자세히 보면요, 하나님의 뜻과 계획을 깨달은 사람들은 전부 다 하나님의 뜻을 놓고 기도했어요. 다시 말해서 하나님의 뜻은 생명 살리는 전도와 세계복음화잖아요. 이걸 놓고 기도했단 말이죠. 이걸 깨닫고 예수님이 하신 말씀을 자세히 들어보니까 이해가 되잖아요. 마태복음 6장 33절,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그 말씀이 이제 이해가 되어지는 것이죠. 여러분들 다 이해가 되어지시죠? 이게 이제 이런 맛을 본 사람들은 이해가 되어집니다.
자, 그래서 이제 특히 더 나아가서 우리가 붙잡아야 될 것이 무엇인가 하면 사도행전 1장에 나오는 예수님의 약속이지요. 예수님께서 부활하시고 난 뒤에 감람산에서 40일 동안 확실하게 메시지를 오가셨는데 그걸 우리가 요약하면 세 가지로 우리가 요약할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바른 기도 제목은 하나님의 뜻과 계획을 잡고 가는 기도인데 크게 세 가지. 자, 첫 번째가 무엇입니까? 갈보리산 언약이지요. 전도자는 갈보리산의 언약을 붙잡고 기도할 수 있어야 됩니다. 갈보리산의 언약이라 그러면 예수님이 인류의 모든 문제를 해결하시기 위해서 그 갈보리산 위에서 십자가 지시고 부활하신 사건이지요. 이걸 갈보리산 언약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구체적으로 우리가 살펴볼 것 같으면 첫 번째가 고린도전서 15장 3절에서 4절이죠. 예수님께서 성경에 예언된 대로 성경대로 죽으시고 성경대로 부활하셨어요. 그것이 바로 갈보리산 언약의 핵심입니다. 그러면서 요한복음 19장 30절에 뭐라고 마지막으로 말씀하셨는가 하면 다 이루었다고 선포하셨어요. 인간의 근본 문제 다 끝났다는 이야기지요. 그래서 우리가 현실적으로 살아가면서 예수님께서 그리스도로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 지시고 부활하심으로 인간의 근본 문제, 인간의 모든 문제를 다 끝내셨다는 그 사실을 우리가 실질적으로 인정을 하고 그걸 믿어야 됩니다. 특히 전도자는 이것을 믿어야 돼요. 그런데 우리가 믿음이 없으면 현실 상황 앞에서, 문제 앞에서 이 믿음이 생기지 않는 것이지요. 그러니까 문제 앞에서 나의 지금 있는 이 문제조차도 예수님이 이미 다 끝내셨다. 그것이 인정이 되어지면 염려 근심을 하지 않겠지요. 그런데 이것이 인정이 되지 않고 믿어지지 않으면요, 자연히 나오는 것이 무엇입니까? 염려 근심이 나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 배후는 누가 역사하는 거지요? 사단이 역사하는 것이 있잖아요. 그래서 자꾸 문제 사건 앞에서 엉뚱한 생각이 자꾸 드는 것입니다. 자꾸 딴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걸 우리가 염려근심이라 그러잖아요. 정말로 예수님이 다 끝내셨다고 믿는 사람들은 아, 앞으로 그러면 내가 어떻게 인도받으면 될 것이냐, 앞으로 내가 어떻게 하면 될 것이냐, 이건 염려근심이 아니잖아요. 그거는 발전이고 그건 전진이거든요. 그런데 그것이 안 되어지니까 자꾸 이 문제 때문에 자꾸 넘어지는 거예요. 자, 그래서 전도자들은 이 사실이 실질적으로 와닿아야 되거든요. 근데 대부분 사람들은 자꾸 내 문제는 끝나지 않았다고 자꾸 이야기하는 거예요. 말을 하지 않더라도 생각에 아직도 나는 문제가 있는데, 아직도 우리 집에는 이런 문제 저런 문제, 우리 자녀들에게 이런 문제 저런 문제 있는데 자꾸 생각을 빼앗긴다 이거죠. 그래서 우리가 무엇이 필요합니까? 기도가 필요하지. 하나님 나에게 믿음을 달라고. 이 시간 문제 앞에서 흔들리지 않고 하나님의 완벽한 계획을 바라보고 인도받을 수 있도록 주여 이 시간 나에게 은혜를 주옵소서. 전도자는 그 기도를 할 수 있어야 된단 말이죠. 그래서 여기서 나오는 것이 무엇입니까? 오직 예수지요. 이 오직 예수라고 하는 그 내용 속에는 무엇이 들어있는가 하면 복음은 완전하고 충분하고 모든 것이다. 그것이 들어있는 것입니다. 오직 예수 안에는. 그래서 전도자는 이렇게 알아듣고 그걸 누리는 기도 시간이 있어야 돼요. 그게 바로 무엇입니까? 바른 기도 제목을 붙잡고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루에 5분이라도 정말로 하나님 앞에서 홀로 이걸 누리는 시간이 있다 그러면요, 그 사람은 하루를 승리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세상 하루 일을 시작하기 전에 사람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내 어떤 그 머리를 이용하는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로 인간의 생사를 화복을 주관하시고 지금도 역사를 이루고 계시는 그 하나님 앞에서 내가 하나님과 홀로 영적인 교제를 나누는 그 기쁜 시간이 있다 그러면 그 사람은요, 그 시간을 통해서 힘을 얻게 되어지고 그 시간 주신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다시 하루를 시작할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전도자는 그런 기도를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자, 두 번째는 그러면 무엇입니까? 어떤 기도 제목을 잡고 우리가 기도하면 좋겠습니까? 아주 원론적이고 중요한 것인데 바로 감람산 언약이죠.
감람산 언약, 이것도 그 핵심은 마찬가지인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40일 동안 제자들을 감람산에 불러 모아놓고요, 집중 훈련을 시키신 것이잖아요. 그래서 여기에 큰 내용은 무엇인가 하면 두 가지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일, 그리고 성령을 보내주실 것을 약속하셨어요. 그래서 사도행전 1장 1절 2절은 갈보리산 언약이고 예수는 그리스도, 복음이죠. 그리고 3절에서 5절은 감람산 언약, 다시 말해서 하나님 나라 일과 성령, 이걸 약속해 주셨어요. 자, 그러면 하나님 나라 일, 이것이 바로 무엇이 되어야 됩니까? 이것이 나의 미션이 되어야 된다는 것이에요. 나의 미션. 다시 말해서 나의 사명, 내가 해야 될 일. 전도자는 주님이 주신 감람산 언약으로 주신 이 하나님의 나라의 일, 이것이요 나의 미션이 되어야 됩니다. 이걸 놓고 기도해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전도자가 전하는 그 복음을 듣고 사람들이 살아난다. 얼마나 기쁜 일이겠습니까? 그래서 전도자의 기본 미션이 바로 이런 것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것을 나의 삶의 현장에서 응답으로 받기 위해서는 어떻게 된다고요? 과정이 필요하다고요. 과정. 훈련이 필요하단 말입니다. 처음에는 말하는 것이 쉽지 않겠지요. 그런데 자꾸 이제 훈련을 통해 가지고 자꾸 전도 대상자를 놓고 기도하게 되어지고, 또 하나님 힘 주시면 또 전화도 하게 되어지고, 또 하나님께서 은혜 주시면 가서 만나기도 하고, 그러는 가운데 또 어떻게 되어집니까? 복음을 제시하기도 하고. 이것이 바로 무엇입니까? 그것이 바로 말씀 성취 현장에서 인도받는 것입니다. 이게 처음엔 좀 힘들어요. 입을 잘 못 띱니다. 근데 이제 이것을 한 번 하고 두 번 하고 하나님께 도움을 구하고 훈련을 계속 반복하는 가운데서 이것이 차근차근 이제 이루어진단 말이지요. 그래서 우리가 이 훈련 과정 속에 보면 혼자는 잘 못하니까 팀을 이루어서 하잖아요. 그래서 적어도 2명 아니면 여럿이 팀을 이루어서 오늘은 가서 복음이라도 한번 제시해봐라. 그 사람이 영접하든 안 하든 그건 둘째 문제고, 오늘은 가서 다시 한 번만 입이라도 한번 떼어봐라. 그러면 그것이 바로 오늘 성취다. 이렇게 해서 자꾸 부담감을 없애는 거지요. 사람에 대한 부담감.
그렇게 훈련을 계속 하다 보면요, 이제 어느 날 복음을 전하게 되어지고 그 사람이 영접하게 되고, 이런 복음을 전하는 이 전도자의 삶이 부담이 아니라 정말 이 즐거움이라는 사실을 맛을 보는 날이 딱 오는 것이지. 그러면 그 다음부터는 이 전도자의 삶이요, 이제는 부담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완전히 이 기쁨으로 이제 나가게 되어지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우리 교회 모든 성도들이 이런 이 응답을 받으셔야 됩니다. 내가 있는 삶의 현장에서 지금까지는 하나님의 말씀과 나의 삶은 좀 거리가 있었는데, 이제는 그것이 아니고 이번 주간에 강단에서 선포되어지는 이 말씀이 이번 한 주간 동안에 내가 현장에서 응답받을 말씀이구나. 그것이요, 어느 정도 갈수록 딱 마음의 언약으로 와닿게 되어지고요, 이제 그 말씀 성취를 위해서 기도하면서 인도받는 거예요. 그러다 보면요, 한 주간 동안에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그 임마누엘, 그것이 체험이 되어진단 말이죠. 하나님께서 때가 되어지면 만남도 주시고, 또 하나님께서 나에게 힘을 주셔서 담대하게 복음도 증거하게 하시고, 그것이 내가 해야 되겠다는 것이 아니라 되어지는 과정 속에 나오는 것이란 말이죠. 그러니까 신앙생활은 우리가 무엇입니까? 임마누엘 누리는 거잖아요. 언제 우리가 임마누엘 누릴 수 있느냐? 전도자로서 살아갈 때에. 그것이 감람산의 언약이니까. 이런 축복이 여러분들에게 있기를 바랍니다. 자, 이렇게 되어지면 세 번째 우리가 붙잡고 기도해야 될 바른 제목이 무엇인가 하면 마가다락방의 언약이죠. 그래서 마가다락방에 있는 성도들이 주님이 약속하신 이 감람산 언약의 약속을 붙잡고 무엇을 했는가 하면 사도행전 1장 14절이죠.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입니다. 무엇을 했습니까? 오로지 기도하기를 힘쓰니자 했습니다. 그냥 단순히 기도한 것이 아니라 오로지 기도하기에 힘쓰다 그랬어요. 그래서 우리가 주님이 하신 이 약속의 말씀, 이것을 우리가 붙들고 기도하면 1장 8절에 뭐라고 주님 약속하셨습니까? 증인이 되어진다고 했거든요. 증인. 그래서 결과적으로 어떻게 됐습니까? 사도행전 1장 8절 말씀이 성취가 되었잖아요. 사도행전 2장 1절에 4절에 보면요, 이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오로지 기도했는데 그 약속대로 성령 충만을 받았습니다.
초대교회 성도들이 성령의 충만함을 받았지요. 다시 말해서 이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주신 능력, 하나님이 주신 힘을 얻었단 말이죠. 영적인 힘을 얻었단 말이죠. 그래서 우리가 하루에 5분이라도 하나님 앞에서 내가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하나님을 딱 바라보면서 기도할 때요, 하나님이 주시는 이 능력, 하나님이 주시는 힘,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 이걸요 실질적으로 체험합니다. 그러니까 저 비밀이 있는 사람들은요 신앙생활이 쉽지요. 정말로 성도가 기도의 비밀을 안다. 정말 이것이 이론이 아니라 실질적으로 내 삶 속에서 기도의 비밀을 누린다는 것은 신앙생활의 성패를 결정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찬양도 하잖아요. 기도할 수 있는데 왜 염려하십니까? 그렇잖아요. 기도하면 되는데 왜 우리가 염려하죠? 그래서 그것이 평상시에는 잊어버린단 말이죠. 그런데 정말 우리가 나의 연약함을 깨닫고 우리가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내가 있는 그 현장에서 하나님을 딱 바라볼 때에 그때의 흑암이 무너지면서 그때의 세상 사람들이 알지 못하는 그런 영적인 힘, 이걸 우리가 누린단 말이죠. 그러면 우리가 회사 생활도 우리가 거기서 승리할 수가 있는 것이고, 우리가 어떤 문제 앞에서도요 흔들리지 않고 하나님의 계획을 바라보면서 우리가 인도받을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성도들이 사실은 엄청난 신분 아닙니까? 하나님 자녀의 권세, 특히 우리가 이 기도의 비밀을 안다 그러면요, 사람은 부탁하면요 때로는 전화도 안 받아요. 약속해놓고도 잊어버려요. 그런데 하나님은 그런 법이 없습니다. 아침에도 기도해도 되고 새벽에도 기도해도 되고, 하나님과의 이 시공간을 초월하는 이 비밀은요, 정말로 세상이 어떻게 이해할 수 있겠어요? 시공간을 초월하는데. 그래서 성도가 이 기도의 비밀을 누린다 그러면요 승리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결론이 무엇입니까? 혼자서 정말로 바른 기도의 제목을 붙잡고 기도해서 응답받는 이런 축복, 이걸 우리가 정시기도로 하자. 정시기도.
이것도 훈련을 해야 됩니다. 정시기도 해가지고 내가 무엇을 붙잡고 어떻게 기도했는지, 우리 특히 렘넌트들은 이런 것을 포럼해야 돼요. 렘넌트들이 이론적으로는 우리가 이제 공부를 하는 학교에서 그것이 잘 이렇게 이해가 되어지지만 실질적으로 이것이 삶에 적용되어지는 것은 좀 쉽지 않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이 렘넌트 때부터 기도해서 하나님이 주시는 그 응답, 그런 영적인 체험, 이걸 포럼해야 돼요. 그러면서 친구들에게까지 내가 누리는 이 그 복음의 비밀, 이걸 말할 수 있는 그 훈련을 차근차근 시켜나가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릴 때부터 하면 훨씬 낫겠지요. 그래서 우리가 이 비밀이 있으면 이제 어떻게 되어집니까? 실질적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능력을 주십니다. 영적인 힘이지요. 집중을 할 수 있어요. 그리고 더 나아가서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주시는 이 참 평안, 평안도 힘이거든요. 우리가 환경을 쳐다보고 세상을 쳐다볼 것 같으면 얼마나 염려할 것이 많습니까? 근데 우리가 그 너머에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하나님이 주시는 그 힘을 우리가 얻을 것 같으면요, 세상이 줄 수 없는 평안이요, 내 마음에 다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평안하니까 흔들 이유가 없는 거지요. 성도는 저 힘이 있어야 돼요. 그리고요, 더 나아가서 이 시간이 무슨 시간입니까? 부담이 아니라 바로 행복한 시간이 되는 거지요. 전도자가 하나님의 언약을 붙잡고 그 말씀의 성취를 놓고 기도하는 그 시간이 행복한 시간입니다. 그 세상 사람들은 이해를 할 수 없겠지요. 이것이 바로 무엇이라고요? 전도자의 기본 미션. 그래서 전도자는 언약의 흐름 속에 늘 있어야 되고요. 그리고 말씀 성취 속에 있어야 되고 다 연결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제는 바른 기도 제목을 붙잡고 기도하는 비밀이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동안 사신다고 바쁘셨던 분들, 이 기도의 비밀을 놓치셨던 분들은 다시 한 번 더 이번 기회를 통해 가지고 이런 축복을 회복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드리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시대에 저희들을 하나님의 자녀로 불러주시고 언약의 백성으로 불러주시고 더 나아가서 하나님의 뜻을 심부름하는 전도자로 불러주심을 참으로 감사합니다. 오늘은 전도자의 기본 미션으로서 우리가 반드시 성취될 언약을 붙잡고 바른 기도를 해야 되겠사오니 하나님, 우리 전도자들이 늘 갈보리산 언약, 감람산 언약, 마가다락방의 언약을 붙잡고 기도하면서 하나님 주시는 힘과 하나님 주시는 참된 평안을 맛보며 더 나아가서 이 말씀이 현장에서 성취되어지는 그 응답을 받는 증인으로 세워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